네, 어, 묵상 간증 지방대 어, 예비 사 번의 물입니다. 아, 몇 년 전 대학 입시를 치른 아들은 수시 전형으로 지방대 한 곳과 수도권 대학 다섯 곳에 원서를 넣었습니다. 그중 수도권 대학은 모두 떨어지고 보험처럼 넣은 지방대에만 일 차 합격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합격의 기쁨도 잠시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다투어 말하며 원망한 백성처럼 어떻게 지방대 물을 주실 수 있냐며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그러고는 그 주 예배에 가지 않고 종일 원망의 눈물을 흘리면서 어찌하여 우리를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며 근심과 원망을 더했습니다. 그러다 지방대 이 차 합격자는 두 명을 뽑는데 아들이 예비 사 번이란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저는 그렇게 무시하던 지방대도 떨어지겠구나 하는 생각에 잠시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들도 충격을 받았는지 최종 결과를 기다리지 않고 학기 중에 친구들과 해외여행을 떠났습니다. 이후 저는 이런 상황을 공동체 지체들에게 나눴습니다. 그러자 지체들은 아들의 여행이 얼마나 위험한지 자신들의 경험을 나누며 아들에게 왜 돈을 주셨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돈으로 아들의 비위를 맞춰 정시 원서는 내가 원하는 대학에 쓰게 하려던 저의 욕심이 결국 아들을 위험에 빠뜨렸다는 현실이 공포로 다가왔습니다. 그제야 저는 공동체에 중보기도를 요청했고 감사하게도 이튿날 아들은 여행 도중 친구에게 사정이 생겨 여행을 취소하고 집으로 돌아오겠다고 연락을 해왔습니다. 내 열심으로 남편도 아들도 내가 원하는 대로 만들려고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들였지만 결국 하나님의 말씀과 지체들의 기도로 만들어 가신다는 것을 깨달은 제게 하나님은 최종 합격이라는 물을 주셨습니다. 품질 좋은 아들을 자랑 삼고 고졸이라는 나의 열등감을 포장하고자 아들을 내 야망의 도구로 사용했음을 회개합니다. 원하지 않던 지방대 합격이 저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공의임을 깨닫게 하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적용하기입니다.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을 얻고자 사람의 비위를 맞추지 않겠습니다. 예배가 회복된 아들이 교회 공동체에 잘 속해 가도록 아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겠습니다. 네. 예, 정말 이렇게 그 대학에 대한 부분으로 인하여서 예, 돈으로 아들의 비위를 맞추며 정시원서는 내가 원하는 대학에 쓰게 하려던 자신의 욕심이 아들을 위험에 빠뜨렸다라는 이 현실이 공포로 다가왔을 때, 예, 공동체의 중보를 요청했고 정말 이렇게 아들이 어, 이렇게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네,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과 지체들의 기도로 예, 남편도 아들도 예, 또 본인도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을 깨달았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우리들에게도 해당 사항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제목은요, 여전한 방식이 없으면 제자리 신앙인데, 이 여전한 방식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 한결같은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모습이기도 하고, 또 말씀이 들리는 방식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 방식이 없으면 신앙은 정체될 수밖에 없다. 이 제자리, 예, 걸음일 수밖에 없다라는 이런 제목인데요. 네, 여기서 이제 민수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인데요. 일 절 말씀에요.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라고 해서, 첫째 달이라고 해서 이거 언제 첫째 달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십 년 됐을 때예요. 사십 년. 그러니까 사십일 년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요. 그 바로 직전입니다. 그, 그 일월에 네, 여기에서 누가 죽냐면 미리암이 죽습니다. 네, 그래서 이 신광야에 이르게 되고, 예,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예, 미리암이 죽는데요. 아론은 이 사십 년 오월에 죽습니다. 이것은 어디 나오냐면 민수기 삼십삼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예, 그러니까 일월에는 미리암이 죽고, 네, 오월에는 네, 이렇게 아론이 죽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이제 가데스에 머물다고 하는데 가데스 바네아가 어디입니까? 예, 여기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반란 일으켰던 데 있잖아요. 네, 이거 그 사십 년간 방황의 시간을 보나, 보내게 되는 그 가데스에 도착한 거예요. 뭘 말하고자 하는 거냐면, 예, 그 반역의 장소에 도착했는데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같은 모습을 보여주실 것인가, 이 테스트가 이루어지는 장소라고 할 수도 있겠죠. 예, 그래서 이들이 정말 이 수십 년을 방황하고 제자리로 돌아왔는데 이들의 옛 습관이 과연 바뀌었는가, 이제 이런 의문이 드는 거겠죠. 또 여기 미리암이 죽었다라는 것은 뭘 말하겠습니까? 일 세대들의 지금 죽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겠죠. 예, 그랬을 때 이 절부터 오 절에요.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되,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라고 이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지금 여기는 대부분 이 세대들이거든요. 이 세대들이요 똑같은 반응을 보입니다. 물이 없을 때 예, 똑같이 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 출애굽 이 세대들이요 하나도 안 바뀌었어요. 옛 습관이 하나도 안 바뀌었다라는 거죠. 물이 없음으로 불평하다가 아, 왜 우리에게 출애굽을 했냐, 이런 모습, 이 조상들의 모습을 그대로 답습하고 있는 거죠. 근데 이들의 말이 뭐 맞는 것처럼 보이죠. 뭐 진짜 실제로 네, 여기 뭐 오 절에 보면 뭐 파종할 곳 없고 무화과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 없고 마실 물 없는 것은 맞아 보여요. 그러나 하지만 예, 은혜를 잊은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이들이 노예였잖아요. 자유도 없고 짐승처럼 취급을 받았는데 지금은 자유인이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있고 매일 만나를 먹으며 기적을 체험하며 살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한시도 떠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이게 참 중요한 게요. 믿음이라는 것은 관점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 세상사로 볼 것인가 구속사로 볼 것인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세상사는요, 눈에 보이는 것만 이야기합니다. 구속사, 구원의 관점으로 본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염두에 두는 거예요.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구원의 관점으로 안 보면 어떻게 돼 있는가? 오 절에 나와 있잖아요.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다 나쁘게 보이는 거예요. 환경도 나빠 보이고 상황도 나빠 보이고 사람도 나빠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환경이 상황이 나쁜 게 아니라 믿음 없음이 더 나쁜 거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이걸 통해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으로는요, 나의 인생 여정에 무엇이 없다고 하나님과 다투며 지도자에게 원망을 쏟아내고 있습니까? 자꾸 없는 것들만 우리가 나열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것인데 악한 땅, 나쁜 곳으로 여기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다 허락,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이 있잖아요. 뭐 가정이 될 수도 있고. 근데 나는 그걸 악한 땅 또는 나쁜 곳으로 여기고 있지 않냐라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억하지 못해서 내가 반복해서 짓고 있는 죄는 무엇입니까? 정말 이 일 세대의 죄를 답습하고 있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너무나도 많이 잊어버렸다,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육 절부터 팔 절을 보면요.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라고 해서요. 어, 모세와 아론은 좀 여전한 방식으로 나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육 절에 예, 회중을 떠나 회막문에 엎드렸다라는 게 무슨 말이겠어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갔다라는 겁니다.
예, 여러분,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은요, 하나님의 임재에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자기 한계를 알고 하나님께 엎드리는 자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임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한 가지 하나님이 좀 다른 명령을 내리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출애굽했을 때도 물이 없었거든요. 그때는 출애굽기 십칠 장 육 절에는 반석을 치라고 하셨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근데 여기서는 치지 말라고 하셨어요. 명한다는 거는 가리키라는 거거든요. 뭘 말해주는 걸까요? 하나님이 더 큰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뜻이 아니겠습니까? 이전에는 반석을 쳐야 물이 나왔다면 이제는 반석 안 쳐도 가리키기만 해도 물이 나오게 하시겠다라는 것은 더 큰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시는데, 예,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으로는요, 나는 다툼이 일어날 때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합니까? 아니면 주님 앞에 나아가 엎드립니까? 그래서 정말 이 모세와 아론이 취했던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이 방식을 따르고 있는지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을 보면요, 모세가 그 명령한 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예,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예, 잡습니다. 이 지팡이를 잡는데 문제는 무엇이냐면요, 지팡이라는 게 뭐 그 지도권이라는 것도 이, 그런 의미도 있잖아요. 그럼 정말 하나님의 지도를 받아야 되는데, 예, 모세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십 절에 보니까요, 예, 생색 내는 거예요. 생색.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우리라고 합니다. 이거 물 내는 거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거든요. 지금 생색내고 있는 거예요. 모세가 우리라고 하는 것은 나랑 아론이 너희를 위하여서 반석에 물을 내랴라는 것은, 예, 지금 이게 결정적인 잘못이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주체자가 아니거든요. 주체는 하나님이시거든요. 대행자인데 자기가 주체가 된 것 마냥 굴고 있는 거. 예, 그리고 지금 생색 냈잖아요. 거기다가 반석을 십일 절에 보니까요, 두 번을 칩니다. 하나님은 가리키라고 하셨는데 쳐요. 이건 뭘, 뭘 말하는 거냐면 혈기를 내는 거예요. 혈기 내는 모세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일찍이 민수기 앞부분에요, 예, 이십 장 앞부분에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했다고 하나님이 평가를 내리셨는데 예, 이게 참 안타까운 부분인 것이죠. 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요, 혈기와 생색을 내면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 된다라는 사실을 예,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순종이라는 것도요, 구십 퍼센트 했다고 해서 순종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순종은 백 퍼센트 하셔야지만 온전한 순종이라는 것을 예, 말해주고 있는 것이겠죠. 예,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으로는 지치고 낙심될 때 여호와 앞에서 내가 잡아야 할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정말 하나님의 그 지도를 따라야 되는 게 무엇이 있느냐라는 것이에요. 예, 최근에 내가 혈기로 반응한 일이 있습니까? 말씀에 철저히 순종하지 않고 내 편이나 감정에 따라 말씀을 가감하여 적용한 적은 없습니까? 네, 말씀도 편의 따라 감정 따라 이렇게 예, 우리가 적용하지는 않는가라는 부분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십이 절 이제 십삼 절 말씀을 보면요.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네, 모세와 아론이 이렇게 행동한 이유가 십이 절에 나와 있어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불신앙이었다라는 거죠. 불신앙뿐만 아니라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않았기 때문에 예, 이 모세와 아론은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요, 끝에 옵니다. 지금 진짜 일 년만 기다렸으면, 이 시험만 잘 넘어갔으면 가나안 땅 모세와 아론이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께서 네, 믿음의 시험을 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정말 이렇게 마지막까지 잘 충성해서 예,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잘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그리고 공로주의에 빠질 수 있음을 조심해야 합니다. 모세와 아론이 예, 자신들의 공로로 돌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리고 자신들의 공로로 돌리려는 행동을 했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색이 나는데 공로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가나안 땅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모세와 아론은 우상이 되기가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 안에 있는 하나님께서 공로주의를 다루고 있는 부분이다라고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모습이 딱 우리의 모습일 수 있어요. 신앙의 연수가 더하면 더할수록 겸손해져야 되는데 우리도 모세와 아론처럼 이렇게 예, 자신들의 공로로 돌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모세와 아론에게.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해 주시는, 요구하시는 것은 뭐냐면, 예, 우리는 결과도 거룩해야 되지만 과정과 방법도 거룩한 방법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냥 결과만 보고 뭔가 뭐 하나님의 일을 이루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예, 그러나 우리 전에 고지론이라는 게 유행했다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높은 곳에 올라가야 이 세상이 변할 거다. 높은 데 올라가느라고 올라가긴 했습니다. 근데 올라가느라 다 타협해버렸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향기를 내지 못하는 것이죠. 정말 우리는 결과도 거룩해야 되지만 과정 방법 또한 하나님이 정하신 대로 따라야 한다라는 것을, 타협하지 말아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적용으로는요, 순종의 모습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 이름과 열심을 나타내려고 하는 나의 죄는 무엇입니까? 내가 드러나기 원하는, 예, 나의 열심을 나타내기 원하는 이런 모습이 우리들 가운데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에요. 거룩하지 못한 과정과 방법을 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라고 해가지고요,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네, 여전한 방식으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만이 제자리 신앙을 탈출할 수 있는 것임을 알므로써 정말 그날 그날마다 하나님께서 예, 말씀하실 때에 백 퍼센트 순종을 하고, 그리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늘 붙잡음으로써 나쁜 곳으로 보는 우리의 그 시선을 예, 하나님이 허락하신 곳으로 보는 시선으로 바뀌어지기를 소망합니다.